저 결혼식 축사니까 정말 진지하게 축하해주고 싶어 우리 형에게는 하면서 그게 느껴지잖아요, 진심이. 그리고 또 확실히 미국 유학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넷플릭스를 이렇게 또 강조를 해줬네요. 저희는 CJ 헬로비전인데, 자, 그러니까 역시 예, 미국 저희도 잘 봐요. 신청합니다. 9,900원에 저도 보고 있고요. 자, 이어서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. 그 전에 오늘 이 결혼식은 특별한 결혼식입니다. 화끈하고 열기가 넘치는 결혼식이기 때문에 신랑 신부의 건강을 위해서 네, 얼음물 공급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요건 제가 애드립으로 준비했는데요. 지금 이거 버티다가 쓰러질 수도 있거든요. 얼음물 신랑 신부를 위해서 한 모금 생수 공급이 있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얼음물 입장. 따라라라 따라 다 살자고 하는 건데 <laughs> 여러분. 자, 얼음물 좀 주시겠어요? 예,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정말 우리 신랑 신부에게 정말 어떻게 보면 <laughs> 한 줄기, 이게 중간에 안 들어가면 나중에 힘들거든요. 네, 지금 첫 번째 신랑 지인분이 또 이렇게 멋진 축사를 해줬고 또 두 사람의 축사가 남았기 때문에 A4 용지 몇 장이 나올지 모릅니다. 그래서 자, 쭉 계시고요. 네, 체온을 낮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